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오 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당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 아, 알려주겠단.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Sleep inhalers, tasty smell.
용인 서부경찰서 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무단횡단 근절 캠페인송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How many stories does it
이천이십오 년 화성시 인재육성재단 꿈드림 장학금 지원을 안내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Your warm sweet smile this summer day.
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무단횡단 근절 캠페인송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용인 서부 관내 주민을 대상으로 하며 기간은 오월 팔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온라인으로 참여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일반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화성시 인재육성재단 꿈드림 장학금 지원을 안내합니다. 선발 인원은 총 오백칠 명이며 접수기간은 오월 이일부터 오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단국대학교 포털 장학 공지를 참고 바랍니다. 이상 아, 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Sleep inhalers, tasty smell. How many stories does it tell?
좋은 음악과 함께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 저녁에 만나는 DKBS의 플레이리스트 저스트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월요일 저녁의 아나운서 이형준입니다. 저번 주는 잘 쉬셨나요? 겨우 한 번 못 만난 것뿐인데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죠? 그래서 그런지 문득 이 시간과 분위기가 낭만적이라고 느껴지네요. 안 되겠어요. 오늘 저스트 주제는 낭만으로 해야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서로가 생각하는 낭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낭만적이다. 낭만이 있다? 낭만이란 단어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단어만 똑 떼어놓고 보면 대충 이해가 되는데 문장으로 쓰일 땐 어색하게 느껴져요. 아, 저만 그런가요? 하하. 이럴 땐 역시 사전적 정의에서부터 시작해야겠죠. 낭만이란 현실에 매이지 않고 감상적이고 이상적으로 사물을 대하는 태도나 심리 또는 그런 분위기라고 합니다. 감미롭고 감상적인 분위기라는 뜻도 있네요. 그리고 영어로는 로맨스입니다. 음, 개인적으로 로맨스보단 낭만이 조금 더 무거운 느낌이에요. 낭만에서 무게감을 덜어내고 사랑을 조금 더 하면 짜잔! 로맨스 완성? 이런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시간이 더 필요하다면 노래 들으면서 생각해보시죠.